어, 이거, 어, 여기 올게. 아, 여기, 여기로 와서. 로켓, 로켓, 로켓 어디 봐. 안 돼. 그렇게 쳐다보면서 웃어도 이쁜 것 같아. 어, 이렇게. 서로.
콩이야, 너가 되게 커 보여.
카메라 보면서 콩이, 혹시 콩이도 그, 그 줄 갖고 오셨어요? 네? 콩이. 아, 일단 두 분 안고서.
목줄만
안고. 너무 예뻐. 어, 그죠?
<laughs> 얘는 모델 좀 하고 있어요.
뭐야?
네, 모델견이에요.
응, 모델견이에요, 모델견.
나와.
보통 이제 아역한 멘트. 애기들은 별로 하고 싶지 않아 하고.
어, 약간 그런 느낌.
<laughs> 이숑 머리 아까 너무 비는데 너무 귀여워. 머리 웃기는 거. 개인컷 찍을 때.
왜냐면 이게 스스로 케어하고 해주는 알아.